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요즘에 미루고 미루고 미뤄왔던 초딱 작업을 하고 있는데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스키크랑 스프라우드. 뭐 어쨌든 아니 지금 무지성 맵이 떴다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 우승 map. Wow. Wow. <laughs> 생각 따윈 필요 없다. 이거 이러면은 엘프리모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요즘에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엘프리모로 뛰어보고 뭐 프랑크 같은 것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서. 오케이, 무지성 맵. 아, 추가 모드. 발판 빠른 거만 있는 게 아니네. 와우. 나이스. 아, 벨 들어가, 벨 들어가. <laughs> 아, 너무 들어갔냐? 왜 하필 콜레트냐 근데 짜증나게. 하필 와도 아이 몰라 그냥 들어가. 아우 씨 그냥 몰라. 아, 좋다. 나이스. 아, 모르겠다. 씨. 어 yes. 오케이, 안 되고. 나는 금고를 때리겠어. 금고 때리는 정도 아니냐 거의?
내가 돌아왔다.
왜 하필 얘가 아이씨. <laughs> 이런 거는 뭐 엘프리모 같은 거 골라가지고 쓰리 근접 해가지고 무지성으로 가야지.
못 맞췄지롱.
야 이거 뭐 나도 피하기 너무 빡세. 아우 빡세. 아우 씨 모르겠다 씨. 아우. 야 우리 편 이거 못 막겠는데 금고? 나이스. 이거 뭐야 이거. 아, 오 데미지가 1000씩 꽂혀요? 시간을 끌면 끌수록 안 좋다. 아니 700대로 하니까 애들이 빡게만 해. 아씨, 낮은 걸로 해볼까? 포코 같은 거 하면은 애들 무조건 못 피하지 않을까요? 이거 불협화음 넣고 소리굽쇠로 넣고. 아, 왜냐면은 이동속도가 빨라서 벽도 없고 드래그해서 슥슥슥 하면은 애들 그냥 다 발릴 것 같긴 한데. 가자. 그렇지 그렇지, 요런 느낌이지. <laughs> 딱 걸렸구만. 소리굽쇠를 버텨주고 상대 한번 때려주고 개도가 안되고 일로 어서 오고. 그렇지. 이거 해서 레온 안 나와. 오케이 좋아. <laughs> 딜이 안 나와도 우리 편 서포트 겸 겸사겸사. 어우야 야야야야 어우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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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도가 안되고. <laughs> 근데 뭐가 하겠는데요? 내가 뭐가 하겠는데 형님? 가지고 안되고 뛰는 게 오히려 더 느려진다 친구야. 좋았어요. 후! 포코 개재밌네 여기서. 아 그래 이렇게 해야지. 아 방금 전에 막 콜레트 나오고 막 아 이거 무지성 맵인데. 아 지성을 두면 안돼. 들어가서 그냥 슥슥슥 하면 다 죽어. 엘프리모 좋아요. 어우야 애들 빠져가. <laughs> 진짜 미안하다 이거 막을 수가 없다 이거. 애들 너무 많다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야야야 개깡패다 얘. 야야야야 잠깐만. 무빙 지었고. 아 개드가 역시 이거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엘프리모 피 한 번 주고 슥슥 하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형님 이거 들어가야 돼 진짜 레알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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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못 막아 못 막아. 아니 니타 그냥 공격까지. 아씨 이거 니타 왜 하지? 곰돌이 스피드 빨라져서 <laughs> 애들 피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건가? 뽑기 전까지가 좀 많이 빡센 것 같은데 궁극기 모으기 전까지? 내가 봤을 때 저게 진짜 좋은 것 같아. 타라가.
야, 얘 좀 막아봐라. 아, 그냥, 아, 뭐 비벼 잘하는 척해. 가. <laughs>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두 명. 한 명 때리기엔 너무 좀 아까우니까. 오케이, 좋았고요. 야야야야야. 얘네 이거, 어이씨. 나이스. 얘 방어 기가 막히게 했다 이거 지금. 아니, 포코가 방어도 엄청 좋네 지금 보니까. 확실히 예나 지금이나 브롤스타즈에서는 약간 부채꼴 모양의 brawler가 데미지는 약한데 너무 사기야. 애들이 피할 수가 없어요. 엠즈, 아, 엠즈스. 어차피 데미지 안 들어가지 않냐 너? 나 소리급세, 나 소리급세. 데미지 안 들어가지 않니? <laughs> 모티스야, 아니야. 모티스야, 그냥 걸어다니는 게 빨라. 모티스야, 그냥 걸어다니는 게 빨라. 너 안 돼. 뭐 하세요? <laughs> 걸어다니는 게 빠르다. 걸어다니는 게 빨라. 이거는 먹어야 돼. 이건 못 참아. 이건 먹어, 이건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먹었어요. 나이스. 야, 나 너무 센데? <laughs> 너무 좋아. 아, 이거지. 야, 이거 무지성 맵이라서 이거 재밌네. 진짜 초창기에 브롤스타즈 하는 듯한 느낌이긴 하다. 그러면은 포코는 너무 좋은 거 확인했으니까 비슷한 걸로. 이동속도가 빠르니까 8비트가 좀 쌉사기지 않을까요? 과연 얼마나 빨라졌지? 8비트의 유일한 단점이 이제 이동속도가 느리다는 건데 그걸 보완해줄 맵이 나왔네. 가보자. 아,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자, 이거 불 막아야 되지 않냐 이거? 잠깐만, 불 어떻게 막지 이거? 이거 오토 에임으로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못 막을 듯? 얘, 아, 얘 무빙 너무 지려 얘. 아, 곰돌이 막아야 돼 그래. 곰돌이 막아줬고. 야야야야, 애들 너무 지리다 이거. 야야야. 야, 우리 페타 어디 갔어?
야야.
아, 진짜.
못 맞췄지롱.
아, 진짜 어디다 써 불. <laughs> 개판이구만. 됐어. 추가 코인으로 없애버려. 야, 상자들 지렸고. 야, 곰돌이, 야야야야, 곰돌이 좀 어떻게 해봐. 야야야, 곰돌이 좀 어떻게 해봐. 나 추가 코인, 나 추가 코인. 가면서 가면서 가면서. 나이스 나이스. 곰돌이 좋아요. 나이스. 뭔지 모르지만 순식간에 지나간대. 개꿀잼인데 이거? 별거 아닌데 이런 맵이 재밌다. 잘 만들었네. 아, 명작이네 명작이야. 가자! 아, 불이 있어가지고 근데 내가 화끈하게 못했어. 콜트? 아, 콜트. 아, 뭐 thank you. 나 추가 코인 개꿀. <laughs> 넘겨주면은 다이렉트로 가지고 궁 쓰겠는데? 에, 잠깐만. 아, 어디다 써야 돼? 아, 잠깐만. 추가 코인으로 가버려! 추가 코인 안 되냐? 아, 나이스. 잠깐만. 금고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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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딜. 나이스! 엘프리 뭔가 이상한데 점프해가지고. 건우사우루스야. 아, 딱 봐도 재민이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왜 이렇게 골 때리냐 이거? 가자. 아, 로사 좋지? 아, 나 이 소리가 좋아. 아, 이거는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들이대면 될 것 같아. 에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기다려봐. 나이스. 아, 코인 한 번이라도. 아이씨. 다이노 조금 그런데 이거 뭐 어떻게 때려야 돼 도대체. 아이, 그만 좀 붙어 엄마. 아파 죽겠어. 쟤 뭐하고. <laughs> 오케이, 추가 코인. 이거 개 아프거든요 지금. 이거 먹어주면은 게임 세트인데. 로사 먹어야지. 나이스. 로사 좋았고. 방어 지렸다. 이거 머리 써야 돼. 이제 보니까 대충 하면 안 돼. 나이스. 클래스. 좋았다. 요 상태면은 우리 편 조합 좋은데? 아, 제키 괜찮겠네 생각해보니까.
자, 그래 지금이야. 코인 써주고 개꿀. 무기 좋았어, 무기 좋았어. 좋아요. 이게 그냥 딜 잘 들어가면 잘하는 게 짱이야. 괜히 움직였다가 오케이, 이상하고. 자, 나이스, 나이스. 8비트 진짜 개쎄네 진짜. 여기서. 신경 막는다, 신경 막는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이씨, 아이씨, 이거 어쩔 수 없다고 이거. 또 죽었네. 아우, damn it. 이거 못 이겨 이거는. 아, 이건 시어머니 와도 못 이겨 이건. 까비 까비. 엘프리모가 약간 좀 궁 쓰면서 마무리 할까 말까 고민했던 것 같은데. 프랑크 저거 괜찮네. 저거 쓰기가 약간 애매해서 사람들이 안 쓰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 맞는 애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자, 궁 쓴 다음에 저거 쓰고 평타로 땡겨와야 되는데 궁이 안 되는 게 좀 크더라고. 하지만 무지성 맵에서는 swap 가능? 자, 한번 하나나. 나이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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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찌 어디가? 그렇지. 엘프리모 있으면 됐어. 엘프리모 있으면 됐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거 되냐 이거? 아, 야, 개드가 없는 조금. 아, 진짜. 야, 근데 뭔가 엘프리모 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잘해 보여. 피해주고. 많이 때려라. 잠시만요. 안 되고. 잠깐만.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 거부. 나이스. 야, 근데 후랑크는 약간 좀 무지성으로 하기 좀 재미가 없다. 내가 봤을 때는 엘프리모가 지금 재미로 따지면 1tier고 엘프리모랑 약간 비슷한 게 뭐 비슷하진 않지만 이거 가보자. 거의 최첨단 타일에다가 이거 농사 짓는 거 아니냐? 농사 저지는지 한번 봐야겠다. 아, 뭐야. 아, 바로 사라지네. 지렸고. 나이스. 컷. 얘부터 잡아, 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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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내가 방어할게, 내가 방어할게. 어우야, 나이스. 나이스. 어우야. 나 죽어버렸. 아우야, 더블 KO. 괜찮아. 무시하고 바로 가, 무시하고 바로 가. 좋았고요. 아, 불이 이거 했구나. 아이, 불 너무 상대만 때린다. 이거는 즐겨줘야 되는데. 아, <laughs> 야, Q가 근데 오지게 빨리 잡혀. 애들이 진짜 이거 엄청 하나봐. 아니, 돌리면 진짜 3초 안에 무조건 잡혀요. 700짜리 트로피도 사이드로 간다. 이거를 이렇게 들어와. 이거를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는 이거 너무 생각 없어. 오케이, 8비트 나이스. 한 명 잠수야 또.
주적사, 엄마 갖고 이불 속에 숨겨놨던 핸드폰을 꺼낸다. <laughs> 피해주고. 궁 쓰는 게 오히려 더 느려. 그래가지고 약간 로사 같은 부채꼴 모양이 훨씬 좋네 지금 보니까. 한두 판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거 계속 하니까. 움직이면 쏜탕? 약간 좀 커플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잘라줘야 제맛. 오케이, 이거 해주고 로사한테, 로사 앞에서는 안 돼. 로사 앞에서는 안 돼. 무지성이야 나 무지성. 오케이, 그냥 대충 오템 때리면 다 죽어. 나이스. 야, 이거 빨리 때려야 돼. 딜교 들어갔어요. 엘리전이야. 딜교 딜교 딜교. 하이 뻗지 노노요. 나이스. 후. 자, 커플 브레이킹 좋았다. 움직이면 쏜탕. 뭐야. 아, 아이디 중복 되지. 야, 근데 로사가 진짜 사기네. 그러니까 궁 자체도 뭐 이게 날아다니고 이런 게 없고 맷집이 좋아지니까 아무래도. 근데 가짓은 쓸 데가 없네요. 그게 조금 아쉬운데. 오, 야, 이거 그냥 쓰고 바로 들어가. 이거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가. 개꿀 때리면 궁 들어가. 궁 써, 궁 써. <laughs> 많이 써. 좋아요. 야, 주먹 한 대에 1288. 곰돌이 나이사. 사실상 궁캐리. 후! 야, 곰돌이가 이게 좋구나. 이 위에 있으면 그냥 궁극기가 차는 건가요? 아니, 방금 전에 제시가 몇 방 안 때렸는데도 궁극기가 엄청 빨리 차서 타워를 엄청 깔아댔어. 좀 보자. 우측에 빠져가지고. 아닌데? 안 차는데? 이거를 그냥 들어와요? 이러면 안 되지. 섭섭하게. 1, 2, 3. 잭포 펀치.
짜잔.
들어간 다음에 써주고, 어서 오고, 콜트 어서 오고. 무빙 되겠니? 무빙 되겠어? 콜트야 무빙 되겠냐고. 콜트야 무빙 되겠냐고. <laughs> 됐네 됐네. <laughs> 아니, 이거 방어만 해줬으면 이거 이긴 건데. 아이씨. 콜트 가지고 놀기 쌉 재밌었는데. 아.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재밌네. 최근에 했던 하이스트 맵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원래 하이스트가 컨텐츠 빼기도 되게 애매하고 재미가 뚝 떨어졌는데 요거는 뭐 나름 수비와 미드와 공격을 딱딱딱 나눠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조만간 초딱 작업 다 하고 3만 점 찍고 한 4만 5천 점도 후딱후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0다리가 지금 많아가지고 캐릭 한 개당 한 750에서 800만 올리면은 뭐 4만 점도 금방 갈 것 같긴 한데 이게 올리는 게 노가다라서 너무 귀찮아요. 뭐 어쨌든 그렇다고 가보겠습니다. 패스!